안녕하세요, 미스터환입니다. 제가 오늘 뭐 들고 왔냐면 트랙차. 요즘 픽시가 유행하면서 이제 원래 기존에 픽시 타는 애들이 어디로 많이 가냐면 트랙차로 많이 가요. 지금 기존에 뭐 엔진, 언노, 콘스탄틴을 많이 타는데 너도 나도 전부 다 완차 타고 똑같은 거 타니까 이제 나만의 트랙차 프레임을 사서 나만의 디자인을 커스텀을 하는 거죠. 프레임 사서 휠은 이거 넣고 포크 이거 넣고 안장은 뭐 넣고 핸들바는 뭐 넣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는 추세라서 이번에는 프레임을 들고 왔어요. 프레임 벨로바이크. 이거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시작돼 가지고 올림픽에도 출전하는 전문 트랙 전용 자전거 프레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는 특징이 DNA 자체가 에어로 스타일로 나왔어요. 에어로. 제가 타는 TT 있죠, TT. 바람 저항을 정확하게 많이 줄이기 위한 자전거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엄청 이뻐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짚어드리고 이 프레임의 특징, 왜 이런 디자인이 왔는지, 이 트랙 자전거 타면 뭐가 뛰어난 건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딱 박스에 들어오면 박스 구성품이 딱 이렇게 됐어요. 자, 처음은 프레임 나와있고 헤드스텝 부품들 이런 것도 자세히 보면 좀 재밌어요. 요게 이제 포크 제일 아랫부분에 들어가는 스페이스 베어링 크라운 레이스라고 합니다. 베어링 하고 위에 와샤, 캡, 그리고 여기는 전용 헤드 캡이 더 있어요. 그 위에는 안장 C4를 고정하는 C클램프 내장형으로, 그리고 포크와 핸들바를 고정하는 이 스탠드, 요게 해바라기라고 표현도 하죠. C-post, aero C-post, 그리고 에어로 포크. 특징이 요게 포크 위에 얼마나 바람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한 번 더 삼각형 바람을 가른다는 거죠. 우리 보면 원형이죠. 그 위에 하나 더 넣어서 살짝 넣어드리면 앞에 보이나요? 에어로 스타일로 포크를 넣자마자 에어로로 바뀌어요. 훨씬 더 얇아지는 거죠. 자, 이렇게 됐고 요렇게 구성품이 있어요. 자, 앞전에 트랙차는 브레이크가 없거든요. 브레이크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기 홀이 뚫려 있죠. 브레이크를 달 수 있게. 왜냐, 트랙은 경기장에서 탈 수 있는 거라서 no brake, 브레이크가 달 수가 없어요. 근데 요즘 트랙차로 해서 도로로 타야 되니까 법적으로 걸리니까 이제 포크 홀을 낸 거예요. 홀을 내서 브레이크를 달 수 있게끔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뒤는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국내 업체에서 뒤에 마운트를 뭐 해서 브레이크를 달 수 있는 걸 개발한다고 하는데 차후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는 앞브레이크만 달 수 있다. 자, 앞브레이크는 언제든지 미스터 한으로 문의 주시면 아주 저렴하게 장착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고, 제가 요거는 간략하게 조립을 한 뒤 짚어드릴게요. 지금 영상 찍기 위해 가조립 할 거예요.
나중에 조립은 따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시간이 없어서. 크라운 레이스 넣고 베어링 넣고 포크 넣고 그 위에 베어링 넣고 와셔랑 스페이서 넣고 캡 하나 먼저 넣고 헤드캡 두 개예요, 쉽게 말해서. 내장 C클램프 먼저 넣고 포크를 넣으면 조금 더 편하게 넣어줘요. 이런 식으로. 자, 천천히. 자, 가조립이라서 따로 조립 안 합니다. 그리고 캡 마지막 넣고 미리 넣어놓고 정면에서 볼까요? 자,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친구들 이제 무게 재봐야 되지. 자, 전원 켜고 제로 맞추고, 자, 00이야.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자, 보이지? 땅에 안 닿고 2.58. 프레임 무게는 2.58. 자, 하나하나 짚어봅시다. 왜 벨로바이크가 요즘 애들한테 인기가 있는지, 뉴질랜드에서 올림픽 선수들이 왜 타는지. 자, 먼저 프레임의 디자인부터 한번 봅시다. Down tube. 이 down tube 보면 down 포크와 포크 쪽으로 보면 천천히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제 블레이드죠. 이제 두께가 조금 납작한 형태로 돼 있어요. 손가락 한 마디 마디 정도로 이제 얇아요. 두껍지 않고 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얇게. 그래서 에어로 스타일. 완전 에어로 스타일로. 제가 아까 말했죠. 포크 쪽, 요쪽이 너무 에어로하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가 좀 포인트 같아요. 여기가 포인트. 일체형 seat post 들어갔고, 그리고 headset은 internal 전부 다 에어로 타입으로 해서 internal로 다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 데칼을 줘가지고 조금 스피드감 있는 느낌으로 벨로바이크, 에어로, 10호까지, 리얼까지 거의 TT차 느낌이에요. 완전 제가 타는 TT차 느낌으로. 요렇게 왜 이렇게 두껍게 와인을 놨냐면 전부 다 와류 현상이 바람을 슝 지나가면서 돌지 않게, 와류가 바람이 돈다는 거거든요. 돌지 않고 그냥 팍 흘러내려, 이렇게 물처럼 쑥 흘러가고 그런 형태로 다 되어 있습니다. 상향을 좀 봅시다. BB는 368 에보, 헤드셋은 아래 위 베어링이 똑같아요. 요 앞에 이 앞에를 트랙 허브 전용에서 앞은 100 공간이에요. 100, 뒤에는 120. 그리고 뒤에 보시면 우리 조절하기 편하게 이렇게 장력 배를 나사들이 있어요. 쪼으면 이게 움직이죠. 요거 보시면 장력 조절 엄청 편해요. 미세하게 컨트롤 가능하죠. 이게 좌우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랙하고 픽시하고 그냥 간단하게 차이점 뭐예요 하면, 도로에서 가속이 붙잖아요. 픽시는 열심히 밟으면 35가 나오면 얘는 열심히 안 밟고 반만 밟아도 35가 나와요. 그만큼 이건 타봐야 압니다. 제가 TT차 타고 로드 타고 차이 나는 것처럼 에어로가 왜 에어로인지는 타봐야 압니다. 타보면 훨씬 더 직진성이 좋고 힘도 더 잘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는 나가는 대신 힘 전달이 엄청 좋죠. 우리 트랙 경기 보면 출발이 롤링 스타트가 아니고 고정 스타트죠. 여기 땅 하면 바로 출발하는 것처럼 좀 무거운데 힘을 그대로 전달해줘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환을 통해서 사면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사은품도 도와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프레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